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8과 창조, 성경의 토대를 이루는 창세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과책을 다 펴주시고 우리 함께 성경과 함께 피셔서 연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연구 범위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계시록 14장 7절, 마태복음 19장 3절에서 6절, 로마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계속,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죠. 여러분 연구 범위 성경 본문을 꼭 직접 피셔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기억절이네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기억절 노래를 통해서 한번 노래로 기억절을 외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절 노래 듣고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기 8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1에서 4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네, 일요일 소지입니다. 5월 17일 일요일, 제목은 태초에입니다. 1번 질문이 있네요. 창세기 1장 1절을 읽어보라. 여기 어떤 심오한 진리가 계시되었는가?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성경 구절이죠. 여기 어떠한 심오한 진리가 계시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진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심오한 진리입니다. 밑에 보시면 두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히브리서 1장 1, 2절을 읽어보라. 창조를 행하신 분은 누구신가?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라. 한번 읽어보시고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창조를 하신 분은 말씀 하나님 예수님이시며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바로 독생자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타락한 지구를 재창조할 수 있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여호와께서 함께 우주와 그 가운데 만물을 창조하셨죠. 성경은 여호와와 함께 한 자 없이 여호와 홀로 이 모든 것을 창조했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44장 24절에 보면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조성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나와 함께한 자 없이 홀로 하늘을 폈으며 땅을 베풀었다. 이사야 44장 24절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분명히 여호와와 함께 한 자 없이 여호와 혼자 홀로 하늘을 펴고 땅을 베풀었다. 즉 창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홀로라고 번역된 말은 히브리어로 바드인데요. 오직 무엇 무엇만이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만, 오직 그분만이 하늘을 펴고 땅을 베풀었다는 뜻이죠. 이 말씀에 의하면 여호와라고 이름을 가지신 분들은 다 창조주라는 거예요. 자, 이제 교과에 있는 것처럼 말씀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창조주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니까. 그리고 시편 104편 30절에 보시면 한번 꼭 찾아보세요. 시편 104편 30절에 보면 성령께서도 창조하는 것에 함께 하셨어요.
그러므로 창조에 함께 하신 분은 다 여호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외에는 어느 존재도 창조하는 것에 함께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분이죠. 즉 그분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세요. 그런 존재를 여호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생명 그 자체세요. 그러므로 그분은 그 자체의 생명력으로 창조의 능력을 행사하시는 거예요. 즉 무생물을 생물이 살아갈 환경이 되게 하고 거기에 모든 생명이 있는 것들을 창조하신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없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되셨고 우리는 그저 감사할 뿐이죠. 이러한 놀라운 창조가 없었다면 성경은 아무것도 아니고 세계도 사람도 문명도 그 어느 것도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태초에라는 말에 들어있는 심오한 진리입니다. 일요일 소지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영감의 교훈. 태초에는 완전했던 인간의 형상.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고상한 특성을 부여하셨다. 인간의 마음은 균형이 잘 잡혀 있었고 온 몸의 능력은 아주 다 잘 조화되어 있었다. 그러나 타락과 그 결과는 이 선물들을 그르쳤다. 부조와 선지자 595페이지입니다. 자, 월요일로 넘어가 볼게요. 5월 18일 월요일, 제목은 창조의 하루입니다. 교과서에 있는 질문을 보면 좀 기네요. 이 문제에 대하여 성경은 뭐라고 가르치는가? 창세기 1장에 나타나는 날, 이것이 비유적인 날이 아니라 문자적인 날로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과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을 읽어보라. 여기서 날이라는 말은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여러분 직접 피셔서 읽어보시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지구를 한 바퀴 도는 자전을, 지구가 한 바퀴 도는 자전을 하루라고 계시합니다. 네 번째 십계명 넷째 계명에 의하면 날은 지구의 한 번 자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에서 천체 운행의 법칙을 제정하십니다. 일자를 정했다는 거예요. 지구의 자전 법칙에 대한 말씀이고 연한을 정했다는 것은 지구의 공전 법칙에 대한 말씀입니다. 징조가 되겠다는 것은 천체 운행이 창조주를 계시하는 것과 그분이 천체를 규례대로 운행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는 것이 징조입니다. 시편 65편 8절에 보면 땅 끝에 거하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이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라고 기록합니다. 시편 65편 8절입니다. 이것 외에도 징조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또 있겠지만 1차적으로는 천체가 규칙적으로 운행되는 것이 창조주가 계시다, 즉 창조주가 살아있다는 징조가 된다는 거예요. 시편 119편 89절부터 보면 여호와여 주의 말씀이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연고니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즉 천체 운행을 통해서 창조주가 계시고 친히 운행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셨어요. 히브리서 1장 2절 3절에 보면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천체 운행의 법칙을 알아내고 그것을 시간이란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창조 때부터 세세토록 천체는 창조의 규칙대로 운행할 것이고 지구는 한 번 자전하는 것이 하루가 되는 것도 영원할 것입니다. 이 규례 때문에 오늘도 지구 자전에 의해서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 계명에 나 여호와 하나님은 엿새 동안 천지와 만물을 창조했기 때문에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으면 이 계명을 주시기 전부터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지켰다는 겁니다. 이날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니까요. 여호와께서 지구 자전 한 번인 하루씩 엿새 동안 창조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7일을 안식일로 지키는 것은 엿새 동안 창조하신 사실을 확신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기록된 말씀대로 깨닫는 믿음에 굳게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월요일 예언의 신의 권면입니다. 영감의 교훈. <clears throat> 창조시의 하루는 오늘날 하루와 동일함. 성경은 이 세상이 오랜 세월을 통하여 혼돈 상태에서 서서히 진화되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창조의 하루하루는 그 뒤에 잇따른 모든 날처럼 저녁과 아침으로 되었다고 거룩한 기록은 선언한다. 매일의 끝에 창조주의 일의 결과가 발표되어 있다. 부조와 선지자 111페이지입니다. 네, 5월 19일 화요일 소지입니다. 안식일과 창조. 예, 질문해 보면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마가복음 2장 27절, 계시록 14장 7절을 읽어보라. 창조 주관에 대한 이해와 넷째 계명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이는 또 세천사의 기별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좀 성경절이 많네요. 여러분 스스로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엿새 동안 창조하신 사실에 근거하여 제7일을 여호와의 안식일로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제7일 안식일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안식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안식일이라고 하십니다. 이 안식일을 사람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안식일이며 그분이 사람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안식일도 되었습니다. 이날에 피조물인 사람과 창조주이신 여호와 그 하나님이 함께 만나서 즐겁게 친교하는 날이죠. 동시에 사람은 여호와의 창조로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을 감사하며 창조주께 경배하는 날입니다. 사람들이 한 주간을 7일 주기로 생활하는 것은 의식하지 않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제7일에 안식했다는 것을 생활로 인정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일주일이 7일 제도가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계속 유지하는 한 여호와께서 엿새 동안 창조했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이미.
그래서 사탄은 먼저 일주일 제도를 없애려고 발버둥 쳤지만 창조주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그래서 그는 일요일 주일설을 더욱 강력하게 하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잊어버리게 하는 것, 그것이 일요일을 주일로 믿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두 가지 무기가 있어요. 일요일을 성수하는 것과 영원 불멸설을 가지고 재림의 기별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온 세상을 미혹하고 있죠. 근데 우리 교회는 안식일을 지키고 재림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단이 제일 미워하는 교회입니다. 수많은 교회들까지도 이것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사단은 지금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있어요. 우리가 결국 마지막 시대에 꼭 이 진리를 세상에 전해야 하는 하나님의 남은 자손으로 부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화요일 예언의 권면입니다. 영감의 교훈. 거룩한 목적으로 구별하신 안식일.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쉬셨기 때문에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즉 거룩한 목적에 사용하도록 구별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이날을 아담에게 휴식의 날로 주셨다. 안식일은 창조 사업의 기념물이었으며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의 표징이었다. 각시대 대쟁투 281페이지입니다. 수요일 소지로 넘어가 볼까요? 5월 20일 수요일 창조와 결혼입니다. 질문해 보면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과 2장 18절, 그다음에 21절에서 24절을 읽어보라. 이 성경절들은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이상을 우리에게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찾아보셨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일부 일처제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하는 겁니다. 창조를 마치면서 사람에게 제정해진 제도가 바로 제7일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이 바로 크게 주신 두 가지의 제도입니다. 사람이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사망의 존재가 되어서 이 세상이 사망의 세상이 되자 이 번성하는 사람들이 썩어져가는 구습에 빠져서 일부 일처제를 버리고 일부 다처제를 불러왔어요.
그 결과 제7일을 안식일을 무시하는 문화도 함께 생겨납니다. 더 나아가서는 동성애도 생기게 됐죠. 소돔 고모라가 대표적이잖아요. 소돔 고모라가 동성애로 멸망받았으니까요. 예수님께서는 재림 전에 있을 뭔가 이 사회적으로 막 타락하는 이 상태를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의 가장 대표적인 사회의 문제는 폭력이었습니다. 난폭한 거죠. 잔인한 거였습니다. 롯의 때에는 바로 동성애, 성적 타락이었습니다. 물론 노아 때도 성적 타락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회 문화 현상이 바로 재림 전에 있을 이 세상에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바로 지금이죠. 재림교회에서 일요일 휴업령, 즉 제7일 안식일을 법적으로 지킬 수 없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많은 것을 이렇게 거기서 배웠잖아요. 그리고 동성애에 관해서는 별로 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은요, 용의 첫 소리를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것으로 창조 질서를 공격했습니다. 이미 미국은 동성애 합법화되었죠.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안식일을 이제 없앨 겁니다. 이 일들은 다 진화론과 무신론이 이 사회를 주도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배격하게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교회들이요, 이것을 용납함으로 사탄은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있어요. 그러나 그가 망할 때가 올 것입니다. 반드시 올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정신을 차리고 진리에 굳게 서야 할 것입니다. 수요일 예언의 권면입니다. 인류의 유익을 위한 쌍둥이 제도. 결혼과 안식이라 하고 하는 이 쌍둥이 제도는 인류에게 유익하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시되었다. 그 후 창조주께서 결혼 예식으로 이 거룩한 부부를 짝지어 주시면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세상 끝까지 아담의 모든 자손들을 위한 결혼의 법을 선포하신 것이다. 성적 행실과 간음과 이혼에 관한 증언 79페이지입니다. 결혼과 안식일 제도 정말 중요한 제도입니다. 마지막 목요일입니다. 5월 21일 목요일. 제목은 창조와 타락과 십자가. 1번 질문을 볼까요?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31절, 2장 15절에서 17절, 3장 1절에서 7절을 읽어보라. 완전했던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여러분 다 읽어보셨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창조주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세상에 뱀이 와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도록 유혹했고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유혹에 빠져서 선악과를 먹고 벌거벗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밑에 두 번째 질문을 볼까요? 바울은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에 있는 하나님의 진술을 어떻게 확증하는가? 로마서 5장 12절과 6장 23절을 읽어보라. 이러한 가르침은 유실론적인 진화론과 어떤 관련성이 있는가? 조금 질문이 어렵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그의 모든 후손이 죄인이 되었다고 가르치며 이것이 역사적 진실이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희생과 부활로 영생에 이르게 되는 성경의 계시를 무너뜨립니다. 유실론적 진화론은 바울의 진술과 정반대의 주장입니다. 아담은 오실 자, 즉 마지막 아담, 예수님의 표상입니다. 아담 한 사람을 인해서 그의 모든 후손이 죄인이 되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아담을 알지 못하는 우리가 왜 아담 때문에 죄인이 되었습니까? 어떤 학자들은 아담을 인류의 대표자다라고 설명합니다. 물론 비슷하지만 100% 진실은 아닙니다. 우리 이럴 때 죄에 대한 정의를 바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범할 때 죄를 짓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죄의 정의를 바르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께서 계명들을 지키라고 했을 때 저 어릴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고 말을 했죠. 예수께서 네가 영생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다 팔아 구제하고 예수를 따르라고 했죠. 그러면 계명을 지킨 것과 영생은 관계가 없다는 표현입니까? 바울은 자기의 상태를 이렇게 고백했죠. 빌립보 3장 6절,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다. 고린도전서 4장 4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님이시다. 바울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고 스스로 자책할 것이 없다고 그렇게 자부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의가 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해로운 거였습니다.
빌립보 3장 7절에 보니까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만 아니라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의가 아닙니다. 본인이 뭔가 열심히 하는 것은 의가 아니고 해가 되는 것입니다. 해로운 거예요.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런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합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아담 한 사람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옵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습니다. 아담의 모든 후손은 아담 안에서 죽었다라고 분명히 설명합니다. 인간의 죄는 아담 안에서 죽은 상태입니다. 다시요. 죄는 죽은 상태를 말합니다. 죽은 자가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아무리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다고 해도 그것이 사망에서 생명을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뭔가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해로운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때에 비로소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생명의 복음을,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그 복음을 바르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다시요. 고린도전서 15장 22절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즉 우리가 영생 얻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영생이 없어요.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왜 한 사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우리 모든 인류의 구원을 이루는지도 깨닫게 됩니다. 진화론은 이러한 복음을 절대로 깨달을 수 없고 죄를 인간의 죄짓는 행위로 생각하는 사람도 이 복음을 절대로 깨달을 수 없어요. 그러므로 정말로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스스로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예누신의 권면입니다. 영감의 교훈. 불신을 조장하는 진화론. 진화론과 이와 유사한 오류가 유치원으로부터 대학에 이르는 각급 학교에서 가르쳐지고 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대한 지식을 가르쳐야 할 과학의 연구가 사람의 이론과 가설들로 혼합된 잘못된 이론에 의하여 하나님을 불신하는 일을 조장하고 있다. 교육 227페이지입니다.
오늘은 창조, 성경의 토대를 이루는 창세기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연구 범위를 다시 한번 꼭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스스로 깊은 연구를 통하여 창조와 창세기 의미를 꼭 더 깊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조, 성경의 토대를 이루는 창세기 두 번째 시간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